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입니다. 아, 하시는 사업 대박나시고 또 산행하시는 선생님께서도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일 모레 한 삼 일간 비가 많이 온다고 해요. 산행하시는데도 조심하셔서 어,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요즘에 관절이 안 좋으니까 맨 도로 옆에만 다니니까 뭐 좋은 난초를 한 번도 만나보지를 못하고 있네요. 좋은 난초. 어, 내일은 제가 실방 경매를, 어, 실방 경매를 일곱 시에 했는데 한 시간 땡겨서 여섯 시 땡땡분에 시작합니다. 여섯 시 땡땡분에 제가 실방 경매를 해요. 한 시간 앞으로 더 땡겼습니다. 예. 왜냐하면 양쪽에서 똑같은 시간에 하기 때문에, 어, 서로가 불편한 것 같아서 제가 한 시간 더 땡겼어요. 한 시간을 더 땡기고, 어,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하지만, 어, 이제 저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지금은 한 번입니다. 한 번만 하고 있어요. 어, 앞으로는 뭐 경매가 더 많은 발전을 하겠죠. 경매를 많이 해야 난초도 많이 발전을 합니다. 내일은 번호 추첨해서 미생물, 어, 미생물을 드리고, 어, 저 우리 솔향산행에서 난초 구입 한 번도 안 하신 선생님께서는 내일 참여하시려면은, 어, 여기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전화번호에다 선생님 집 주소, 집 주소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집 주소. 그리고 닉네임, 닉네임하고 집 주소만 찍어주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낙찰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내일은 서반 단엽하고 또 단엽 개체가 좀 내일은 몇 개체 좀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내일은 종자목이 좀 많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 번서부터 십 번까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제가 산채를 해서 배양을 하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 난초는 근데 뿌리가 안 좋아요. 어, 얘도 털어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됐네. 뿌리가 이렇게 절단나고 올 신화는 이렇게 이쁘게 잘 받았어요. 자, 올 신화는 이렇게 이쁘게 잘 받았고 색상도 좋습니다. 얘는 지금 이게 삼 년도 촉입니다. 이천삼 년도 촉. 이천삼 년도 촉인데 거기에서도 색상이 이렇게, 얘는 색상이 본래 극황이에요. 본래 극황인데 빛을 많이만 주면 아주 극황으로 못 떨어집니다. 얘가, 얘도 마스가 빠지면 얘도 색상이 극황으로 가죠. 마스가 이제 가을이 시원한 바람이 불고 해야 얘네들이 마스가 빠져가면서 색상이 잘 들어옵니다. 어, 제가 얘를 두 분을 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두 분을 더 가지고 있어요. 두 분을 더 가지고 있는데 걔들은 좀 작아요. 더 얘들, 얘들보다는 더 작아요. <laughs> 그 자꾸 분주를 했더니 크는 게 아니고 작아지더라고요. 자꾸 분주를 해서 촉수를 늘리려고 다 손해봤습니다. 더 촉수를 늘리려고 하다가 손해를 봤어요. 자, 일 번 뿌리는 여기 보면 두 가닥은 건실합니다. 두 가닥은 건실하고, 두 가닥은 이렇게 보면 건실하고, 어, 뿌리는 요쪽에 보면은 이렇게 뿌리 한 가닥은 여기 이렇게 됐어요. 뿌리 한 가닥. 요걸 잘 보시고 자신 있으신 선생님이 가져가시면 돼요. 그 대신에 제가 저렴하게 드리죠. 단엽중 때문에 뭐 보통 사오십만 원은 받아야죠. 아무리 못 받아도 사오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뿌리가 이렇게 되니까 뿌리 두 가닥 가지고도 얼마든지 배양은 해, 가능합니다. 뭐 분주하면은 두 가닥, 뿌리 두 가닥짜리 많아요. 분주 이렇게 분주를 하다 보면은. 그런데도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얘는 판매가 십칠만 원 한번 해볼게요. 십칠만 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오늘 일요일이고 <laughs> 저렴하게. 자, 단엽입니다. 왜냐하면 이쪽 얘 큰 촉은 어, 육 센티미터. 이 촉은 지금 보여드리는 건 육 센티미터고 엽면폭은 팔 점 오 밀리미터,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십 밀리미터 넘어요. 얘가 성장하면은 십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렇게 좋아요, 단엽이. 자, 그리고 이쪽 촉은, 어, 이쪽 촉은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제가 재보진 않았는데, 자, 녹가시고 뭐고 잘 썼어요. 녹가시고 뭐고 잘 썼어요. 팔, 구 센티미터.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딱 엄마하고 아들하고 닮았다는 거 표가 날 겁니다. 이렇게 딱 보면 한쪽 잎은 길고 한쪽 잎은 짧고 그래요. 한쪽 잎은 길고 한쪽 잎은 짧고. <clears throat> 본래가 이 종자가 그렇습니다. 어, 얘도 뭐 이렇게 잎장수는 뭐 다섯 잎장까지도 나오고 여섯 잎장까지도 나오는데, 어, 제가 얘는 뭐 그렇게 판매한 데가 없어요. 제가 산채를 해서 나만의 난초라고 배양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뿌리 잘 보세요. 또 반품한다고 좀 하고. <laughs> 저는 그게 최고 걱정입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예? 자, 이렇게 벌브도 이렇게 잘 보시고, 자, 어디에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잘 보셔야 돼요. 벌브를. 일 번 판매가 십칠만 원입니다. 예. 자, 이 번 얼른 얼른 가야죠. 이 번은 또 얘도 지가 산채한 겁니다. 생강근서부터 산채해서 키운 게 얘가 단엽밭자리에서 나온 애입니다. 얘가 단엽밭자리에서 나온 애인데 백올 봐보세요. 백올이 어떻게 생겼나. 자요. 나사지도 들어있고 백올도 좋고, 자, 이렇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서반이잖아요. 얘는 서반. 서반인데 소멸이 돼서 그렇지 서반이에요. 얘는 꽃도 기대가 되고 이렇게 백올이 깊으니까 꽃도 더 기대가 되죠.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서반인가 아닌가. 아, 제가 뭐 서반이니까 서반이라고 하지 서반 아닌 거 서반이라고 하지 절대 안 해요. 예. 자, 촉수는 세 촉.
엄마 촉에서 양방으로 받았습니다. 예? 엄마 촉에 양방 잡고 할아버지 촉들은, 할아버지 촉들은 이게 다 본래 산에서 제가 산채할 때 이 할아버지 촉들은 어, 이렇게 끊어져 있어, 끊어져 있어, 끊어졌어. 뭐가 잘라 먹었나 봐요. 근데 제가 왜 산채를 했느냐? 아, 저는 요 뭐 잎을 안 봐도 요 백올, 요 거기, 거기가 단엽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그 산채를 했지만 요 백올이 깊습니다. 백올이 이렇게 딱 각져 가지고 깊으니까 제가 가져온 거예요. 얘는 틀림없이 키다. 그리고 거기는 제가 밭자리 단엽 밭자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산채를 해하다가 어 이렇게 한 일 년 키워서 이렇게 신화를 단엽으로 멋지게 받았죠. 장단엽. 장단엽으로 멋지게 받고 올해 양방으로 받았습니다. 양방 서반, 양방 다 서반으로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셔도 서반이잖아요. 자, 속잎장도 아직 소멸도 덜 되고, 얘가 이제 탄력 받으면 아마 내가 봐서는 소멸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올 같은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백올을 잘 보여드려 볼게요. 자요. 백올이 이렇게 백올이 좋아요. 이렇게 백올이 좋고 잎도 탱탱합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대쪼가리 같죠. 자, 이렇게 대쪼가리. 뭐 얘도 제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판매가 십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십만 원. 자, 뿌리는 뭐 초보자분이 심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제가 우겨서 이렇게 보여드릴 때 잘 보세요. 자, 서반이죠. 서반이고 십만 원이면 싸죠. 세촉, 이 단엽 세촉짜리 이런, 이런 거 서반이 십만 원이면 싼 겁니다. 산에 가보세요. 이런 애들 어디 가서 찾겠나. 잎도 탱탱하지 않으면 반품하세요. 잎이 부들부들 오면 반품하시면 얘는 제가 받아드릴게요. 얘는 딴 것은 안 받아줘요. 얘만 받아준다고 <laughs> 했으니까. 얘는 진짜 대쪽 같아요. 대쪽 같은 단엽입니다. 판매가 십만 원이에요. 뭐 제가 생각해서는 쌉니다. 십만 원. 자, 삼 번. 자, 삼 번도 사피요에 삼 번도 사피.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삼 번도 사피고, 엄마촉, 엄마촉도 다 이렇게 소멸 안 됐어요. 이게 작년 촉인데 지금까지 소멸 안 됐으면 소멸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올 신화, 올 신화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변 좋게 올라오죠. 자, 이렇게 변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 상태도 이 정도면은 뭐 배양했는데 지장 없고요. 이게, 이게 거름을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에는 탄화 현상이 일어나고 뿌리가 이렇게 뽀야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뿌리가 뽀야지를 못해져요. 얘가. 자, 이렇게 아주 좋아요. 키는 뭐 얘는 옆면폭은 넓은 데는 옆면폭은 영 점 구, 영 점 구, 영 점 팔오, 영 점 팔, 영 점 칠 그 정도 나오고, 이렇게 또 좁은 애들은 영 점 오, 영 점 육 그렇게 나옵니다.
올 신화 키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잎 탱탱해요. 잎변입니다. 자, 이렇게 보고 제가 근다려 볼게요. 자요. 자, 이렇게 근다려 봐도 잎 탱탱해요. 뭐 잎이 부들부들한 거 아닙니다. 부들부들하면 잎변이라고 안 치요. 자, 이렇게 하고, 어, 얘는 판매가 서반사피 판매가 저렴하게 세 촉 저렴하게 드려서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만 원. 팔만 원, 세 촉 팔만 원이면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명명품 아니고 무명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실 만한 난초 같습니다. 예. 자, 여기 얘도 장단엽, 장단엽, 자, 봐보세요. 장단엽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장단엽 아주 좋아요. 얘도 서반입니다. 예. 서반인데 장점이 여기가 점이 찍혔다는 거예요. 여기가 이게, 이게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게 나오다가 나오다 이렇게 되더라고. 자, 변 봐보세요. 변이 어떻게 생겼나. 자, 변이 이렇게 좋아요. 변이 이렇게 백올도 좋고 나사지도 올신하는 올. 여기 자마도 하나 붙었네. 꽃, 꽃 같은데 얘는 꽃. 꽃 같으면 얘가 꽃이면 두아입니다. 얘는 꽃이라고 하면 두아예요. 두아가 이렇게 답니다. 신화 때 봐도 동그랗잖아요. 꽃, 꽃으로 보입니다. 저는 신화가 아니고 꽃으로 보이네요. 얘가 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고 끝트리 삼반도 있고요. 예. 자, 끝트리 삼반도 있고, 자, 나사지도 잘 보시고, 자, 백올도 잘 보시고, 자, 이렇게 속립장이에요. 얘가 속립장인데 나사지 이 정도 깔아졌으면 됐지요 뭐. 후육질입니다. 예. 자, 이쪽에 이게 엄마촉입니다. 예, 엄마촉. 한 손으로 하니까 좀 고정을 안 시켜 놓고 하니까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엄마촉. 엄마촉보다 올 신화가 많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많이 발전했어요. 자, 변도 좋아요. 자, 이렇게 봐도, 자, 이렇게 봐도 변 좋습니다. 서반사피 팔만 원 했죠. 얘는 입변. 얘도 입변 제가 팔만 원 해보겠습니다. 입변 세촉. 세촉에 이쪽가, 어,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쪽도 보여드려야지. 자, 이쪽에 보면 벌브가 쫑대 두 개, 쫑대 두 개의 벌브도 있고, 어, 내년에 분조해서 촉순 올리고 싶으면 요 벌브도 있고 쫑대도 있고 해서 뭐 여기 요쪽 떼고 요쪽 두 촉은 두 촉대로 또 이렇게 신화를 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 꽃 따라서 이게 분재하지 마세요. 제가 얘는 보니까 꽃이네요. 꽃 동그란데 신화는 아닙니다. 꽃입니다. 얘는 꽃.
얘도 판매가, 판매가 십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반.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서반인가 아닌가. 이렇게 서반. 자, 그리고 단엽인지 아닌지 선생님이 판단해 가세요. 제가 얘기 아무리 해도 선생님이 받아서 실망하면 저는 그게 안 좋습니다. 선생님이 물건을 받아도 마음이 들어야지, 물건 안 받아도 십만 원이면 세 촉이면 한, 한 촉이 삼만 원꼴 잡고요. 요쪽 두 개, 요쪽 벌브하고 요쪽 두 촉이 또 있잖아요. 그거 그래서 십만 원 제가 해보겠습니다. 예. 십만 원. 사 번. 사 번 십만 원 해보겠습니다. 사 번 십만 원. 자, 그리고 요거 삼 번. 단엽성 삼 번입니다. 예. 요거 분주한 거고요. 단엽성 삼 번. 자, 여기 보시면 아주 좋죠. 황산반이에요. 자, 이렇게 나사지 보시고. 자, 이렇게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황산반으로 다 잘 들었습니다. 키는 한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고 엽면폭은 영 점 팔 정도 되겠습니다. 엽면폭은 영 점 팔. 아주 좋아요. 잎도 좋고 나사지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자, 나사지. 자, 이쪽에도 나사지. 자, 뿌리는 가닥수는 다섯 가닥. 자, 뿌리는 다섯 가닥이고요. 깨끗합니다. 이 부자리 같은 여기 이 분조하면서 이쪽으로 좀 조금 깎아 먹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위로 이 칼로 밀었는데 너무 안쪽으로 밀렸어요. 이 칼이. 그 칼이 수술칼인데 원체 잘 들어가지고 이렇게 힘써가면서 밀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왔어요. 근데 지장은 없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제가 여기에 타고 베스트를 한 번 더 칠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지금 베스트가 칠해져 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칠하면 더 안전하죠. 자, 이렇게 황산반. 자, 이렇게 황산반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보셔도 황산반 잘 들었습니다. 자, 오 번. 오 번 판매가 칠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만 원. 판매가 칠만 원. 판매가 칠만 원. 요쪽이 이거 깎여 가지고 좀 안 좋기는 한데, 어, 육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육만 원으로 드릴게요. 제가 칠만 원 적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번이지? 오 번 칠만 원으로 적었는데 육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육만 원. 제가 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여기 제가 마음이 영 안 좋네. 그래도. 아, 근데 원천 삼 반은 잘 들었어요. 황산반이고, 뭐 이 정도면은 뭐 단엽에 이 정도면 황산반이면 잘 들은 거죠. 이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안 되고 한 구 센티미터나 되겠네요. 키는. 참 괜찮은 난초입니다. 아, 제가 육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등재. 육만 원에 등재해 볼게요. 자, 얘는 얘도 그 옆에서 산채되는 겁니다. 그 옆에, 그 옆에 산에서 산채되는데, 그 옆에, 거기 산, 산지는 거기, 거기하고 똑같아요. 얘도.
이거는 장성 쪽에서 갖고 왔는데, 장성 그 매미콘, 매미콘 그 옆쪽이라고 해야 하나 뒤쪽이라고 해야 하나, 거기 지가 거기에서 단엽도 잘 캐고 해서 지가 거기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안 가요. 거기는 딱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가는데, 예, 이게 캐온 지가 벌써 몇 년 됐어요. 이게 산채해 온 지가 벌써 몇 년 돼서 지가 이렇게 촉수를 늘리라고 이렇게 찢고 그랬는데, 얘들도 사실 지가 저 분주해서 키우려고 하다가 이게 판매를 하는 거죠. 얘는 단엽 아니에요. 예? 얘는 단엽 아닌 거는 단엽 아니라고 합니다. 자, 육 번. 자, 육 번 입변 삼 반, 육 번 입변 삼 반. 어, 얘도 두 촉. 얘도 두 촉인데, 자, 입변 삼 반인데 두 촉이에요. 그 삼 반은 잘 들었어요. 얘도. 어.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삼 반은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반은 뭐 나무랄 데 없이 잘 들었어요. 어, 얘도 육만 원 해보겠습니다. 육만 원. 육만 원. 어, 육 번 육만 원. 육 번 육만 원 해보겠습니다. 육 번 육만 원. 자, 육 번 육만 원. 자, 칠 번. 칠 번은 얘는, 어, 지가 생각은 이게 저 난초 사오는 데서 팻말 없이 딸려온 애입니다. 얘는. 근데 완전 입변이에요. 완전 입변 단엽같이 됐습니다. 아주 입변 단엽같이 됐는데, 어쨌든 배양종이 됐든 중국난초가 됐든, 제가 생각은 배양종이 됐든 중국난초가 됐든 입이 이렇게 탱탱한 애들은 드물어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보면 아주 나사지도 이렇게 들고요. 이렇게 보면 나사지도 들고 뭐 다 뭐 나무랄 데가 그렇게 없는 난초고, 이쪽 가운데 쪽은 호가 들었네요. 이제 대골 쪽으로 한번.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자, 이렇게 호가 들었어요. 이쪽 대골 쪽으로는. 이게 뭐 대대로 자라면 또 중투로 터지지 않는가 또 걱정이네. 자, 이렇게 호 들었죠. 가운데, 가운데 맥선으로 들었습니다. 호가. 자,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네. 호가 맥선으로 쫙 탔죠. 그 끝까지 안 나갔어요. 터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끝까지 나가면 호가 터지면 잘 안 터지는데, 그리고 엄마 초 키가 한 육 센티미터밖에 안 되고 아들 초 키는 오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아들 초 키는 배양종이라 할지라도 좋습니다. 예. 자, 이거는 제가 뭐 배양한 게 아니고 <laughs> 이거는 따라왔어요. 제가 이렇게 거기서 그 스무 개, 스무 다이, 두 다이를 사오는데 거기에 얘가 딸려온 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는 별도로, 뿌리는 좋아요. 그냥 시큼시큼해서 그렇지 뿌리는 좋은데, 어, 얘는 저렴하게 제가, 그래서 우리나라 거 같으면 이게 뭐 저렴한 가격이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산채됐다고 하면 저렴하게 해야죠. 그리고 또 여기다 생강근을 더 넣겠습니다. 생강근. 자, 서반.
자, 서반이죠. 입변 서반입니다. 자, 입변 서반 좋아요. 변도 좋고, 자, 이렇게 보세요. 입변 서반. 자, 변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확실한 서반이에요. 다 서반만 있어요. 여긴 다. 자, 얘도 확실한 서반이고요. 자, 생강근이고 다 확실한 서반이에요. 자, 얘도 서반입니다. 소멸돼서 그렇지 얘도 서반이에요. 그거 한 자리 거예요. 얘들은 한 자리에서 파온 겁니다. 제가 다 산채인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자, 얘도 입변이고 변 좋아요. 이런 애들 봐보세요. 변 다 탱탱하잖아요. 다. 이런 애들이 장단엽으로도 갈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키워봐야 알겠지만 미리 예측은 불능이 불가하지만 그래도 예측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자, 서반, 얘도 서반이고 이렇게. 그거 서반이 몇 개냐면 서반이 다섯 개, 복륜. 어, 얘가 몇 번이야? 둘, 이, 여섯, 칠 번인가? 칠 번. 칠 번 국적불명, 칠 번 국적불명 해가지고 칠만 원 하겠습니다. 칠만 원. 국적불명 해갖고 칠만 원. 서반 다섯 개, 서반 다섯 개고 복륜 두 초. 국적불명이라고 분명했어요. 지가 배양 중인지 뭔지 모른다고 했으니까 자신 있고 취미로 키우실 선생님이 가져가세요. 그 대신에 이 서반, 서반만 보고 키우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서반이 다섯 개니까, 서반이 다섯 개니까 뭐 칠만 원이라고 해도 칠만 원이라고 서반 다섯 개 하나에 만 원씩 잡고 오만 원하고 요거 복륜 이만 원 치면은 두 촉이니까 이만 원 치면 칠만 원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몇 번이야? 팔 번. 자, 팔 번은 어, 이거는 끝산반, 입변 끝산반입니다. 자, 입변 끝산반인데 변이 좋고 무늬가 한번 이렇게 꽃도 기대가 됩니다. 한번 두화변으로서, 두화변으로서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 그거는 꽃 좀 펴봐야 되니까 저희가 뭐 그냥 하는 소리가 그렇게 하는 소리가 그렇습니다. 자, 얘도 끝산반식으로 그냥 그렇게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끝산반식으로는 잘 들었어요. 잎 끝트리에. 그 위에 끝트리는 탔어요. 다. 이거 산반이라 다 탔습니다. 빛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다 탔어요. 이렇게 탔고, 또 생강근, 생강근 여기도 다섯 개 있습니다. 생강근 여기도 다섯 개. 자, 얘들은 서반 아니에요. 그냥 까락지, 입변 까락지인데 나사지도 보이고 그러네. 얘도 이렇게 보니까 나사지도 보이고 그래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그런 대로 <laughs> 나는 너무 무시했더니. 자, 얘도 이렇게 소멸성 서반이죠. 이런 애들은 소멸성 서반이라고 해도 과언 아닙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얘도 이렇게 됐고, 자, 이렇게 입변, 입변인데 그냥 괜찮습니다. 변은 좋아요. 이렇게 봐도 변은 괜찮네요.
자, 이렇게 얘도 환엽성, 배불떼기 환엽성. 자, 이렇게 됐고. 자, 얘는 서반이 확실합니다. 예? 얘는 서반. 얘는 서반이 확실한 서반이, 서성의 서반입니다. 예? 자, 서반. 그래가지고 생강근이 다섯 개, 동자미가 다섯 개에 두 개 해갖고, 음, 두 개 입변 팔 번이죠. 팔 번 사만 원만 해볼게. 사만 원. 저렴하게. 그냥 만 원, 만 원 하고, 이거 만 원, 만 원에서 이만 원, 얘들 이만 원 잡고, 다섯 개 이만 원 잡고, 사만 원 하겠습니다. 사만 원. 자, 그러면 구 번. 자, 구 번은, 구 번은 제가 이렇게 얘기 그냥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만 이렇게 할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입변 서반. 입변 서반이고, 자, 얘는 서입니다. 예. 아, 그래도 보여드려야겠네. 자, 얘는 이렇게 보시면 서. 자, 생강근에 엄마 촉은 요거 저 쫑대 하나 남았어요. 엄마 촉은 요거 쫑대 하나 남고. 자, 이렇게 서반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생강근. 자, 이렇게 생강근. 자, 얘도 이렇게 생강근 변 좋아요. 지가 그냥 이렇게 대충 했겠지. 시간 없어서. 지금 비 올라고 우르르 쿵쿵거리는데 밭에 가서 호박을 좀 걷어내야 될 텐데 그걸 끄집어내지 못해서 무릎 아파갖고 힘을 못 쓰니까 그거 조금씩 들고 다니려니까 보통 힘드는 게 아니고 낫으로 잘라갖고 그 이렇게 그 왜냐면 마늘 심으려고 거기다 마늘 심어서 내년에 먹어야지. 저는 딴 건 안 먹어도 마늘은 먹어요. 또 감자 같은 거 심느라고만 고생했지 아무 영향가 없습니다. 다 그냥 넘날 나눠만 줬지. 내년서부터는 안 심어야죠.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 만 원 하겠습니다. 열 개에 만 원. 자, 열 개에 만 원. 구 번, 열 개에 만 원. 이, <laughs> 택배비 빼고 오천 원 남아요. 자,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어, 십 번. 십 번 아홉 개, 얘도 만 원. 얘도 십 번 아홉 개 만 원입니다. 예? 아홉 개 만 원. 자, 그리고 십일 번. 아까 십일 번 제가 이게 장단엽성 보여드렸죠. 예? 자, 이거는 장단엽입니다. 예? 자, 이렇게 봐도 장단엽이 맞아요. 자, 이렇게 배골도 보시고 나사지도 보시고, 이게 생강근이고요. 예? 자, 생강근에 자, 이렇게 장단엽 아주 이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자, 여기 얘도 변이 장단엽성 변을 갖고 있어요. 자, 여기 나사지도 들고, 자, 이렇게 변 좋습니다. 변이 좋고, 자, 여기 얘도 변 좋고요. 다 거기 한 자리에서 나온 애들이에요. 얘들은 제가 이거 비닐봉다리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요거 하고, 자, 얘도 이렇게 변.
자, 이렇게 얘는 까락지변입니다. 까락지 백올 깊어요. 이런 애들 백올이 깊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 얘들 왜 어떻게 다 담아갖고 온다고 그래요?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이런 비닐을 제가 그랬죠. 이런 비닐을 열 개씩 갖고 다녀요. 열 개. 그리고 한 자리에 가면 얘가 여기 거기서 딱 나오면 요거를 캐갖고 여기다 담아갖고 옵니다. 한 자리 한 자리. 그렇기 때문에 섞이지 않아요. 거의 거의 다 들어맞습니다. 얘는 십일 번, 십일 번 판매가 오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오만 원, 십일 번. 십일 번 판매가 오만 원. 아, 잎 좋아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잎 좋습니다. 얘는. 저요. 산채초이고 장단엽성이고 잎 좋습니다. 판매가 오만 원. 몇 초이냐면 둘, 셋, 다섯 초. 다섯 가부예요. 다섯 가부. 다섯 가부 오만 원. 한 가부에 만 원씩 해도 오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 선생님 영상 두 번씩 잘 보시고 또 내일 꼭 오셔서, 내일도 꼭 오셔서, 내일은 어, 판매 영상 안 올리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힘들으니까 내일은 어, 저 실방하려면은 제가 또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니까 내일은 판매 영상 안 올리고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 월요일 오후 여섯 시 땡땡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